자다가도 죽고 길을 걷다가도 죽을 수 있는 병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이 병은 정말 무섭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원 문턱에도 가보지 못하고 생명을 잃습니다. 더 놀라운 건 병원에 겨우 도착해 치료를 받았다 하더라도 입원 후 30일 이내 사망률이 5에서 10%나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수치인지 감이 안 오시죠? 과거 우리를 공포에 떨게 했던 사스나 메르스도 사망률이 10에서 20%였는데요. 급성 심근경색은 단순 비교로도 엄청난 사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심근경색은 초기 징후만 제대로 알고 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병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심근경색이 찾아올 때 몸이 보내는 세 가지 경고 신호와 특히 심근경색에 걸리기 쉬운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이 무서운 병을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될 겁니다. 혹시라도 나와 가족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이 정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치있는 시간 가시TV입니다. 급성 심근경색의 사망률은 왜 이렇게 높은 걸까요? 급성 심근경색이 위험한 가장 큰 이유는 전조 증상이 없거나 매우 미미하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심근경색은 심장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갑자기 막혀서 심장 근육이 괴사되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평소 아무런 이상이 없던 사람들에게도 갑자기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보통 우리가 질병이라고 하면 몸에서 미리 신호를 보내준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급성 심근경색은 다릅니다. 특별히 만성질환이 없던 사람도, 평소 건강하다고 믿었던 사람도 갑작스럽게 쓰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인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증상이 없거나 제대로 관리되지 않는 사람들은 더더욱 위험합니다. 여기에 더해 급성 심근경색은 발병과 동시에 병이 급격히 진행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난 후 몇 시간 안에 심장이 멈출 수 있는 치명적인 상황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병이 빠르게 진행될까요? 심근경색이 발생하면 심장에 산소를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갑자기 막히면서 심장 근육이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 괴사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이 심근경색의 무서운 점입니다. 막힌 혈관 때문에 심장 근육이 손상을 입는 데는 몇 분에서 몇 시간밖에 걸리지 않아요. 이 과정에서 심장이 더 이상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면 다른 장기에도 영향을 미치고 결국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심근경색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혈관이 막히는 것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심근경색은 종종 심각한 합병증을 동반하는데 이 합병증들이 병을 더 위험하게 만들고 사망률을 높입니다. 첫 번째, 심부전이 문제입니다. 심부전은 심장이 더 이상 혈액을 펌프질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해요. 심장은 온몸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펌프 역할을 하죠.
하지만 심근경색으로 인해 심장 근육이 손상되면 이 펌프 기능이 약해지거나 멈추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온몸의 혈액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산소 부족으로 장기들이 하나씩 멈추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부족하면 의식을 잃게 되고 신장이나 간 같은 주요 장기도 손상을 입어요. 심부전이 진행되면 몸 전체가 순식간에 기능을 멈추기 때문에 매우 치명적입니다. 두 번째, 부정맥입니다. 심장은 단순히 혈액을 보내는 펌프일 뿐만 아니라 전기 신호를 통해 규칙적으로 뛰는 정교한 기관입니다. 하지만 심근경색이 발생하면 심장의 전기신호 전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 결과로 부정맥, 즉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가장 위험한 부정맥 중 하나는 심실세동이에요. 심실세동은 심장의 하부가 미친 듯이 떨리면서 효과적으로 수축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심장이 정상적으로 뛰지 못하니 혈액이 전신으로 공급되지 않고 몇 분 안에 응급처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심장이 완전히 멈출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위험한 부정맥은 심실빈맥인데 심장이 지나치게 빠르게 뛰면서 제대로 혈액을 내보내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상태가 지속되면 뇌와 다른 장기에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 있죠. 이 두 가지 합병증이 급성심근경색을 더욱 무서운 질병으로 만드는 이유입니다. 병이 갑자기 발생하는 것도 공포스럽지만 병이 진행되면서 심장이 멈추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너무 짧다는 점이 큰 문제예요. 그래서 심근경색은 시간과의 싸움이라는 말을 듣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심장은 우리 몸의 엔진과 같아요. 엔진이 꺼지면 차가 멈추듯이 심장이 멈추면 몸 전체가 멈춥니다. 따라서 심근경색이 발생했을 때 얼마나 빠르게 병원을 찾아 적절한 치료를 받느냐가 생사를 가르는 열쇠가 됩니다. 그런데 급성 심근경색은 갑작스럽게 발생하지만 우리 몸은 미리 위험 신호를 보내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이 신호를 놓치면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어요. 특히 아래 네 가지 증상은 심근경색의 대표적인 징후로 평소와 다른 이상 징후가 느껴진다면 즉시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1. 흉통. 흉통은 심근경색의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슴이 쪼이는 느낌이나 무거운 것이 눌리는 듯한 느낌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흉통은 주로 가슴 가운데에서 시작하여 왼쪽 가슴으로 퍼지는 경향이 있어요. 때로는 어깨, 팔, 목, 턱, 심지어 등이 뻐근하거나 아픈 증상으로도 나타납니다. 드물게 오른쪽 가슴에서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통증은 일반적인 근육통과 다릅니다. 쪼이거나 쥐어짜는 듯한 통증, 혹은 싸하거나 뻐근한 느낌으로 지속됩니다. 특히 통증이 10분 이상 지속되거나 점점 심해지는 경우 심근경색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 흉통이 발생할까요? 심장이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면 심장 근육이 괴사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심장의 신경이 강한 통증 신호를 보내는데 이것이 흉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한 생존자는 가슴 통증이 단순히 소화불량인 줄 알았다고 해요. 하지만 통증이 점점 심해지면서 어깨와 턱까지 퍼져 병원을 찾았고 심근경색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처럼 흉통은 조기 발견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2. 호흡곤란. 심근경색의 또 다른 주요 증상은 호흡곤란입니다. 심장이 혈액을 제대로 펌프질하지 못하면 산소가 부족해지고 이로 인해 숨쉬기가 어려워집니다. 심장이 약해지면 폐에 물이 차는 폐부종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로 인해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호흡곤란은 특히 누워있을 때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눕기만 하면 숨이 차거나 답답해서 앉아야만 편안함을 느끼는 경우 심근경색의 초기 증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가벼운 운동이나 걷기 같은 일상적인 활동에서도 숨이 차고 극심한 피로를 느낀다면 즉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실제로 한 환자는 계단을 오르다가 갑자기 숨이 차서 도중에 앉아야 했다고 말합니다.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일이었기에 이상하다고 느껴 병원을 찾았고 심근경색 초기 단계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3. 소화불량과 명치통증. 심근경색 증상이 단순히 소화불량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체한 듯한 느낌, 소화가 안 되는 답답함, 혹은 명치 부위의 통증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증상은 특히 여성이나 당뇨병 환자에게서 더 자주 나타나는데 이는 심장의 통증이 위장으로 퍼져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화제만 먹고 넘기다가 증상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소화불량 증상이 평소와 다르고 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거나 명치 부근에서 답답함이 가라앉지 않을 때는 심장 문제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4. 극심한 피로감과 땀 흘림. 마지막으로 극심한 피로감과 식은땀은 심근경색의 중요한 경고 신호 중 하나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아무 이유 없이 몸이 축 늘어지고 일상적인 활동조차 힘들게 느껴지는 경우 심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갑자기 식은땀을 흘리거나 몸이 축축하게 젖을 정도로 땀이 나는 경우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심장이 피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면서 몸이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심장이 부족한 산소를 보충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려고 하면서 몸 전체가 스트레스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 결과로 전신 피로감과 식은땀이 동반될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심근경색 발생 하루나 이틀 전부터 극심한 피로감을 느꼈다고 증언합니다.
하지만 이를 단순히 과로로 착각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피로감이 어느 정도였냐면 갑자기 한 걸음 걷는 것도 힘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흉통, 호흡곤란, 소화불량, 극심한 피로와 식은땀은 심근경색의 대표적인 징후입니다. 하지만 이 신호들은 종종 다른 병으로 오인되거나 가볍게 넘겨지기도 합니다. 평소와 다른 이상 증상이 느껴진다면 절대 참지 말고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했을 때 생존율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병원에 도착하는 시간입니다. 골든타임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심근경색에서 골든타임은 발생 후 1시간 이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간 내에 병원에 도착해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생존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반대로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면 치료를 받아도 손상된 심장이 회복하지 못해 심부전, 부정맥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지거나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골든타임은 왜 중요할까요? 심장은 우리 몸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하면 심장을 둘러싼 관상동맥이 막히면서 혈액이 흐르지 못하고 심장 근육이 괴사되기 시작합니다. 이 괴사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큰 범위로 진행되는데, 심장의 주요 부위가 손상되면 심장이 멈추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골든타임인 1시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하면 혈전용해제나 관상동맥에 스텐트를 삽입하는 시술로 막힌 혈관을 뚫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심장 근육을 살릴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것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1시간 이후에는 심장 근육의 괴사 범위가 넓어져 영구적인 손상을 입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6시간 이후에는 심장의 손상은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지고 사망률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이 때문에 골든타임 내에 병원에 도착하는 것이 생명과 직결됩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심근경색 증상이 나타났을 때 골든타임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급성 심근경색 환자들 중 병원에 늦게 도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타 질환으로 오인하는 경우입니다. 급성 심근경색의 증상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흉통 외에도 호흡곤란, 소화불량, 피로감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증상들은 감기, 소화불량, 과로 같은 일상적인 질환과 비슷해 사람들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급성 심근경색 환자들 중 본인이 심근경색 증상임을 인지한 비율은 단 2.7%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나머지 97.3%는 증상을 체했거나 단순한 스트레스라고 생각해 시간을 허비하고 맙니다. 특히 위장관 증상이 나타난 경우 소화제나 위장약을 먹고 통증이 사라지길 기다리다 병원에 늦게 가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는 심근경색의 골든타임을 놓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부적절한 병원을 선택하는 겁니다.
응급 상황에서 가까운 병원으로 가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모든 병원이 심근경색 치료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급성 심근경색 치료는 심혈관 전문시설과 장비가 있는 병원에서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많은 환자들이 이 사실을 모른 채 일반 병원으로 가거나 처음 방문한 병원에서 진단이 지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치료가 가능한 병원으로 다시 이동해야 하며 이 과정에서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내 몸에 나타난 증상이 급성 심근경색의 증상일 수 있겠다고 판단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칼륨의 수치입니다. 대부분 진료가 늦은 환자들의 경험담을 보면 병원에서 역류성 식도염이나 소화불량 등으로 오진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때 혈액에서 칼륨 수치가 높게 나왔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다른 위장장애로 진단을 내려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그로부터 며칠 안으로 급성 심근경색이 나타나서 응급실에 가서 아주 운 좋게 목숨 살렸다고 합니다. 만약 그때 칼륨 수치가 높은 걸 보고 심전도나 심장 초음파 등 적절한 검사를 받았다면 빠른 시술을 통해 급성 심근경색 예방이 가능했을 겁니다. 그러니 꼭 이런 비슷한 증상이 생기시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양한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급성 심근경색에 잘 걸리는 사람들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급성 심근경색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지만 특히 몇 가지 특징을 가진 사람들이 더 위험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내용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특히 관리를 더 잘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화를 잘 내는 사람, 욱하는 사람입니다. 화를 자주 내고 욱하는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심근경색의 위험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화를 낼 때 신체는 순간적으로 강한 스트레스를 받으며 심박수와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혈관에 강한 압력을 가해 혈관벽을 손상시키거나 기존의 동맥경화 반점을 터뜨릴 위험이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화를 심하게 낸 뒤 2시간 이내에 심근경색 위험이 평소보다 약 5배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화를 자주 내는 사람들은 혈관 건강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두 번째는 화와 스트레스를 계속 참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화를 내지 않고 모든 감정을 안으로 참는 것도 심근경색의 위험 요인입니다. 감정을 억누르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장기간 분비되면서 혈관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동맥경화를 촉진하고 혈압을 높이며 심장에 무리를 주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건강한 방법으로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이나 명상 같은 활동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심장병, 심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가족 중 심근경색이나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는 경우 유전적 요인 때문에 심근경색 위험이 증가합니다.
유전적 요인은 혈관의 탄력성, 혈액 응고 시스템, 콜레스테롤 대사 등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가족력이 있는 사람은 젊은 나이에 동맥경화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 형제 중 55세 이전에 심근경색을 앓은 사람이 있다면 본인의 심혈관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위험 요인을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흡연자입니다. 흡연은 심근경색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흡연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동맥경화를 가속화하며 혈액응고를 촉진해 심혈관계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하루 한 갑 이상 흡연하는 사람은 심근경색 위험이 비흡연자에 비해 두세 배 높습니다. 담배를 끊는 것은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첫걸음입니다. 흡연을 중단한 후에도 몸이 정상 상태로 돌아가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만 끊는 즉시 심근경색 위험이 점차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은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환자들입니다. 이 세 가지 질환은 급성 심근경색의 대표적인 위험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높은 혈압은 지속적으로 혈관에 부담을 주어 동맥벽을 손상시키고 심장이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심근경색 위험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LDL 콜레스테롤과 트랜스 지방이 높으면 혈관에 플라크가 쌓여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혈관을 좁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차단될 위험이 커집니다. 또한 당뇨병 환자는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을 경우 혈관이 손상되고 염증 반응이 증가하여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당뇨병과 심근경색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의 위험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특정 특징이나 생활 습관을 가진 사람들에게 더 흔히 나타납니다. 화를 잘 내거나 스트레스를 참는 성격, 가족력, 흡연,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등은 심근경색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꼽힙니다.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위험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장은 한번 멈추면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나의 위험 요인을 찾아내고 개선하는 것이 심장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삶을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